오늘 우리는 인류 역사를 뒤흔들 수 있는 가장 심각한 위협, 핵전쟁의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2025년 6월 현재 세계는 핵무기 경쟁 심화와 지정학적 긴장 고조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 핵전쟁 발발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먼저 핵무기 보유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은 핵확산 금지 조약 NPT에 의해 공식적으로 핵보유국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인도, 파키스탄, 이스라엘은 NPT에 가입하지 않았지만 사실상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은 핵실험을 강행하며 국제사회의 우려를 낳고 있지만 아직 핵보유국으로 인정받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SIPRI의 분석에 따르면 북한은 현재 약 50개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으며 최대 90개까지 늘릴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핵전쟁의 위험 요인과 관련된 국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과 러시아는 여전히 전 세계 핵탄두의 90%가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핵무기 현대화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핵전력 증강 속도가 가장 빠르며 2020년대 말에는 러시아나 미국과 동등한 수의 대륙 간탄도 미사일 ICBM을 보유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북한은 핵무기를 국가 안보 전략의 핵심 요소로 간주하며 핵무기 개발 및 비축량 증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북러 군사 협력 강화로 핵잠수함 및 ICBM 관련 핵심 기술을 이전받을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란은 핵무기 개발 시도를 멈추지 않고 있으며 이스라엘과의 긴장이 극도로 고조된 상황입니다. 실제로 2025년 6월에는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시설을 공습하는 사건이 발생하여 중동 지역의 핵전쟁 위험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잠재적인 핵무기 개발 국가와 관련된 논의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북한의 핵 위협에 대한 대응으로 대한민국에서는 자체 핵무기 개발 또는 미국의 전술핵 재배치에 대한 논의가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핵무기 개발은 막대한 비용과 국제사회의 제재를 감수해야 하며 미국의 핵우산 아래 보호받고 있다는 점이 고려되어야 할 사항입니다. 일본 역시 핵무기 개발에 대한 정치적 금기가 강하지만 미국의 핵우산에 대한 신뢰도 하락으로 자체 핵무장 검토가 확산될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독일과 폴란드 역시 미국의 핵우산 약화에 대한 우려로 핵 공유 협정 또는 자체 핵무기 개발에 대한 논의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몇 가지 추가적인 고려 사항이 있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의 대북 정책은 북한 핵 문제 해결을 위한 새로운 접근법을 모색할 수 있으며 북미 간 협상이 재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나쁜 거래 또는 한국이 비핵화 논의에서 배제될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존재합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 간의 우주 군비 경쟁이 심화될 경우 우주에서의 핵전쟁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습니다. SIPRI의 2025년 6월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핵탄두 재고는 12,241개로 추정되며 핵무기 감축 추세가 수년 내에 뒤집힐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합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 6월 현재 핵무기 보유국의 핵전력 강화 및 잠재적 핵무기 개발, 국가들의 핵무장 논의로 인해 핵전쟁 가능성은 여전히 우리 곁에 존재합니다. 특히 북한의 핵개발, 이란 핵시설에 대한 이스라엘의 공격, 그리고 미국과 중국 간의 전략적 경쟁이 주요 위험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및 동북아시아의 안정을 위해서는 관련국들의 외교적 노력과 핵 확산 방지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핵전쟁의 그림자를 걷어내기 위한 국제사회의 지혜로운 노력이 절실한 시점입니다.